안녕하세요. 지금 창원인데요. 소리 들리시죠? 끝났습니다. 지금 현재 열 시고요. 오늘 공연이 아홉 시 좀 넘어서 끝났고요. 오늘 가수들, 가수들 지금 퇴근하고 지금 잠시 앉아서 이 느낌을 가지고 리뷰를 하고 집에 가려고 지금 이렇게 있는데요. 오늘 창원 안 오신 분들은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. 그죠? 네. 오늘 정말 재밌었습니다. 여, 근데 계속 하는 얘기지만 뭐 저희는 맨날 똑같은 얘기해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그 해 해마다 그죠? 계속 갱신하고 오늘은 특별히 또 이 창원의 그 음향이라 그러나요? 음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가수들 그 어제까지 뭐 스케줄이 있고 그래서인지 조금 이제 어 아침에나 점심쯤 왔을 거예요. 그래서 노래를 하고 이제 그 리허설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가수들 컨디션은 보통이었는데 음향이 좀 따라주질 못해가지고 좀 아쉬워서 그 가수들이 노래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었지만 저희가 정말 박수와 함성으로 모든 걸 다 극복을 해서 너무너무 즐거운, 불이, 불이 꺼졌습니다. 즐거운 오늘 콘서트 공연이었습니다. 너무 즐거웠고요. 그리고 매해 공연을 하면서 어머! 안녕하세요. 리뷰 중이에요. 불이 다 꺼졌어요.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유영채님, 유영채님 아시죠? 야, 진짜 실, 실제로 뵀는데 어, 춤사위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오, 막 몸을 꺾고 막 하는데 어, 마산이래요, 집이. 그래서 가깝잖아요. 마산 여기서 뭐 한 십 분? 얼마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마산이라 특별히. 그리고 지민님도, 우리 지민님도 왔다고 하는데 저희가 얼굴은 못 봤습니다. 그래서 그 진수 병찬팀 온 모양이고요. 어, 그래서 우리 오늘 그 연호님 마지막 인사할 때 좋은 공연 끝까지 잘 즐겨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, 우리 동현님은 그 다양한 공연 앞으로도 만나 뵙고 싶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솔로몬님은 무대에 남고 싶다. 좋은 무대로 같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남고 싶다. 이런 얘기를 하셨고, 그 다음 손진욱님은 오늘 즐거우셨죠? 가장 즐거웠던 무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 박창근님은 한 분 한 분 기억을 다 하면서 이제 올라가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. 박장현님, 신곡, 신곡이 이제 곧 조만간 나온다고 하네요. 박장현님. 그래서 진솔한 음악 기대해 달라고, 관심 가져달라고 말씀을 하셨고요. 우리 오늘 이병찬님은 그 공연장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웠다고, 좋은 무대 보여줘서 고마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. 그리고 영음님, 영음님은 공연이 너무 아쉽다고, 이런 큰 무대에서 음악을 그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같이 계속 걸어갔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옆에 박장현님이 오셔가지고 야, 오늘 이 영음님 부스 너무너무 최고, 점점점 커지고 멋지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동현님, 동현님은 안전하게 돌아가시라고 하동현님이죠. 말씀을 했고, 그 다음에 우리 김희석님은 마지막까지 즐기시다가 돌아가시자라고 했습니다. 오늘 그 초대로 잠깐 왔던 유영채님은 큰 무대였지만 굉장히 떨렸다고 하네요. 응원 감사하다고 했는데 정말 정말 <laughs> 저희가 봤을 때는요, 하나도 안 떨고 정말 잘하시더라고. 두 곡을 했는데요. 어, 정말 그 제이의 김완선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오늘 진짜 지금 옆에 팬들이 계시는데요. 오늘은 정말 그 관중들, 우리 그 팬분들이 응원의 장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정말 우리 가수였지만 옆에 있는 가수까지 응원해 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마음. 가수들이 노래를 하고 나면 함성과 함께 그 가수의 이름 그리고 슬로건 다 들어주는 그런 멋진 공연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오늘은 정말 즐거웠습니다. 진짜 여태 공연 중에 창원 공연 제가 한 세 번 와본 것 같은데 최고 같았어요. 오늘 정말 즐거웠고 어, 더할 나위 없이 정말 행복한 공연이었고 또 다음 공연 또 기대가 되네요. 매회 공연 우리 아시는 것 같지만 공연을 왜 맨날 가냐 그런 얘기 하잖아요. <laughs> 맨날 가야 됩니다. 할 때마다 새롭고요. 볼 때마다 너무 즐거워서 어, 정말 오늘은 나름대로 정말 즐겁고 신나고 파이팅 넘치는 그런 공연이었습니다. 오늘 어, 마감을 이렇게 지금 또 어두워져 가지고요. 요 정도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!